But 5절 말씀. But he was wounded for our transgressions, he was crushed for our iniquities. Upon him was the chastisement that brought us peace, and with his stripes we are healed. 하지만 그는 우리의 죄악 때문에 transgression, 그가 찔림은 wounded, 우리의 허물 때문이, 그가 상함은 he was crushed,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upon him was the chastisement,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brought us peace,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with his stripes we are healed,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할렐루야. 이 사실을 이미 몇백 년 전에 예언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도 예수님 당시에 많은 백성들이 몰랐다는 사실이 참으로 얼마나 아이러니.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제대로 안 가르친 거예요. 성경 말씀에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다음 6절 말씀. All we like sheep have gone astray. We have turned everyone to his own way. And the Lord has laid on him the iniquity of us all. 우리는 다 양 같아서 all we like sheep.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거늘 have gone astray. 우리가 뭐야? We have turned everyone. 각기 제 길로 그릇 행하여 gone astray라는 거 그릇 행하여 그 다음에 we have turned 우리는 각기 제 길로 가 to his own way. 우리 마음대로 하나님 곁에서 뿔뿔이 흩어진 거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케 하셨도다. The iniquity of us all. 그 다음 7절 말씀. He was oppressed, he was afflicted, yet he opened not his mouth, like a lamb that is led to the slaughter, and like a sheep that before its shearers is silent, so he opened not his mouth. 그가 뭐 곤욕을 당하여 was oppressed, 눌렸다. 괴로울 때에도 그는 open yet not 입을 열지 아니하여. 그가 oppressed 되고 곤욕을 당하고 괴로울 때에도 그가 입을 열지 아니하여. 왜? Like a lamb, 마치 that is led to the slaughter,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그리고 its shearer, 양 털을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처럼 그렇게 so he is open not his mouth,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왜? 우리의 죄에 대해서 저놈들 때문에 내가 이렇게 당하는 거야, 내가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 거야 말하지 아니하시고 원망하지 아니하시고 불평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는 그렇잖아요. 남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 남에게 핑계대고 보통 그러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전혀 그러지 않으셨다. 다음 8절 말씀. By oppression and judgment he was taken away. As for his generation, who considered that he was cut off out of the land of the living, stricken for the transgression of my people. 곤욕과 신문, oppression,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의 세대 중에서 as for his generation, 그의 세대 중에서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내 백성의 허물 때문에 그렇게 stricken 때문이라고 하였으리요. 그분이 그렇게 막 곤욕당하고 신문당하고 십자가를 지고 그렇게 달려갔을 때 그 당시 사람들이 중에서 누가 저렇게 십자가에 달리셔야 되는가, 우리 죄 때문에 저렇게 십자가에 달리시는구나 라고 생각할 사람이 누가 있느냐? 별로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1절에 그 말씀이 나오는 거잖아요. 누가 있겠느냐? 아무도 없었다는 거죠. 제자들조차도 다 뿔뿔이 흩어졌잖아요. 제자들조차도. 그런데 소수의 몇몇 사람은 아, 저분이야말로 우리의 참 구세주였구나. 소수의 사람만 깨달았어. 따르는 몇몇 여인들, 아주 소수의 사람만 깨달았. 제자들도 결국 나중에 깨달았어요. 나중에 다 뿔뿔이 흩어지고. 참 그런 거 보면은 예수님조차도 그 당시 그렇게 3년 반 동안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고 말씀을 행하시고 오병이어로 먹이시고 또 제자들과 그렇게 같이 먹고 자고 그렇게 가르쳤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의 그 뜻을 모르고 그렇게 흩어졌는데 오늘날에는 오죽하겠어요. 인간들이 그렇게 무지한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그게 이해가 되네. 그만큼 어리석은 거예요, 인간이. 그래서 오늘 이 말씀, 9절 말씀, And they made his grave with the wicked and with the rich man in his death, although he had done no violence and there was no deceit in his mouth. 그는 뭐예요? 그들은 그 악한 자들과 함께 그의 무덤을 만들었다. 그리고 죽은 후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In his death a rich man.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비록 그가 어떠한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을지라도, although he had done no violence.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죠. 그죠? 예수님이 무슨 뭐 violence를 행했나요? 입에 거짓이 없었죠. 뭐 속였나요? 그런 일이 없었지만은 인간들이 악한 자들, 그러니까 죄인들 옆에 무덤을 만들었잖아요. 십자가라는 거는 그 죄인들, 최고로 악한 자들이 죽는 교수형이잖아요. 그런 자들과 함께 무덤을 만들었고, 그리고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다. With a rich man in his death. 그의 무덤이 그러니까 부자와 함께 있었다. 그래서 그 아리마대 요셉이 자기가 이제 미리 원래 가지고 있었던 그 무덤, 그 장소에 예수님을 보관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다 예언이 이렇게 정확한 거예요. 예언이. 그 아리마대 요셉인가요? 이 아리마대 요셉이 그 예수님을 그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 무덤에다 이렇게 안장을 했죠. 그 부자 무덤에 예수님을 안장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기가 막히게 맞아 떨어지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그대로 예언이 다 맞는 거냐. 이제 10절 말씀. Yet it was the will of the Lord to crush him. He has put him to grief. When his soul makes an offering for guilt, he shall see his offering. He shall prolong his days. The will of the Lord shall prosper in his hand. 하지만은 그를 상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그를 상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왜? 우리의 연약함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가 he has put him to grief. 하나님이 그를 grief, 질고를 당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이 구원의 이 섭리를 이미 오래전에 이사야서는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으로부터 예언의 말씀을 받았으니까 이렇게 어떤 면에서 자기도 모르는 하나님의 거대한 구원의 이 섭리를 예언하신 거죠. 하셨던 거죠. 이사야가 이미 다 그 예수님 오시기 훨씬 이전에 예언을 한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케 하셨다. 그래서 그의 영혼을 when his soul makes an offering for guilt, 속건 제물로 영혼을 offering 속건 제물, 그러니까 죄를 속죄하는 제물로 an offering for guilt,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렸을 때 드리면 그가 he shall see his offspring, 그가 씨를 후손을 보게 될 것이고 그가 그의 날을 길게 하실 것이다. He shall prolong his days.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그의 손에서 성취하리로다. 그의 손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the will of the Lord shall prosper. 뜻을 성취하리로다. 11절 말씀 시작. Out of the anguish of his soul he shall see and be satisfied by his knowledge shall the righteous one, my servant, make many to be accounted righteous and he shall bear their iniquity. 그가 그 영혼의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그는 누구예요? 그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그 예수님의 그 영혼의 고통을 보시고 만족할 것이다. 왜? 그 예수님이 고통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셔야 많은 사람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나의 의로운 종, the righteous one, my servant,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들을 의롭게 하며 make many to be accounted righteous, 나의 택한 종, 나의 종, 그 의로운 자가 예수님이 그의 지식으로 자신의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가 예수님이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시리라. He shall bear their iniquities. 마지막으로 12절 시작. Therefore I will divide him a portion with the many, and he shall divide the spoil with the strong, because he poured out his soul to death and was numbered with the transgressors, yet he bore the sin of many and makes intercession for the transgressors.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그 몫을 나누게 하시며 많은 사람들과 함께 몫을 나누게 하시며 또 그가 강한 자들과 함께 그 spoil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하는 것을 나누게 할 것이며 왜냐하면 이는 그가 그의 영혼을 버려 poured out his soul to death니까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한 자들 중에 하나로 was numbered with the transgressor 범죄한 자로 헤아림을 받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는 그 많은 사람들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들을 위해서 make intercession 중보 기도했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그의 죽음 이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그 죽음의 대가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죄를 용서를 받고 그분이 받을 몫이잖아요. 몫. 축복을 다 함께 누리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분이 이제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이제 용서, 속죄를가 많은 사람들이 함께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으로 인한 많은 축복들, 몫을, 축복을 많은 사람들이 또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십자가에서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얘기 있잖아요. 그 죄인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했잖아요. 그죠? 오히려 저들은 저들의 죄를 하는 짓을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그 중보기도와 용서를 그냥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밑에서 뭐예요? 그 당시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그 옷을 막 서로 나눴죠. 그죠? 그리고 예수님이 다 그들을 다 용서해 주셨어요. 이러한 축복을 다 그대로 우리는 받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들을 다 용서하시고 그 예수님의 피 흘리심을 그대로 받고 그 또 축복을 예수님의 옷을 나누듯이 그렇게 다 받는 거예요. 몫을 다 받는 거예요. 그냥 거저 받는 거죠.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 얘기는 뭐냐? 그 믿는 자들이 다 그 복을 거저 받는 거예요. 거저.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다 거저 받는 거예요. 다 용서함을 받는 거예요. 범죄자 중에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한량없고 우리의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그러한 사랑인지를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